안녕하십니까, 고약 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특강 갈래복합 삼 강에 옥린몽 가겠습니다. 앞에 훈계자손가를 따로 뺐고요. 훈계자손가는 앞쪽에 따로 영상이 있으니까 따로 공부하시면 되겠고, 이번엔 이정작의 옥린몽인데 지금 몽이라고 들어있는 거 보니까 대충 뭐의 영향을 받아서 쓴 소설인지 알겠죠? 이거 어, 그 유명한 구운몽의 영향을 받아서 쓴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보면 이제 인물군이 좀 많이 나오는데 이 인물의 삶이 구운몽하고 좀 비슷한 삶을 살고 있는 게 있어서 일단은 먼저 여기는 이 작품 들어가기 전에 여기는 이 작품의 내용, 어, 여기는 이 작품의 내용 서사가 두 개라서, 어, 서사가 두 개라서 여기는 이 두 개의 서사를 좀 정리를 좀 하고 거기에 맞춰서 여기 본문지문을 좀 읽는 게 맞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인물관계를 정리할 건데 인물이 좀 많아서 정리할 공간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요거를 어디다가 정리할까 봤더니 쭉 넘기다 보면 거기 페이지가 이백오십사 페이지에 육 번 문제 아래쪽에 이백오십사 페이지 육 번 문제 아래쪽에 빈 여백이 있더라고요. 여기는 이 여백 이용해가지고 여기다가 인물관계를 좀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의 줄거리, 앞부분 줄거리 보시면 인물이 크게 두 명 나와요. 유담하고 범질. 여기서 유담과 범질을 중심으로 인물관계가 좀 정리되면 좋겠는데, 자, 차근차근 한번 가볼게요. 먼저 유담이 있어요. 여기는 이 유담에게는 부인이 두 명입니다. 첫 번째 부인은 정부인, 그 다음에 두 번째 부인은 조씨. 여기서 이제 조씨가 첩이에요. 자, 요렇게 되고요. 이 유담에게는 자식이 모두 몇 명이냐 하면 크게 두 명 있습니다. 크게 두 명. 자, 크게 두 명이 있어요. 이게 좀, 예. 아직 이 도형 그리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laughs> 네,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이제 이런 걸 좀 많이 써버릇 해야 되는데, 저는 아무래도 이제 옛날 세대인가 봐요. 그래서 이게 그 패드에다가 이렇게 뭘 정리해서 쓰는 것보다 그냥 노트에다 필기하는 게 편하거든요. 어, 근데 이제 어쨌든 지금 이거 요 영상을 촬영하려면 패드를 써야 되는데, 이게 원래 원체 이 패드를 써버릇하지 않고 이렇게 영상 찍을 때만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패드에 익숙하지 않아서 하여튼 예, 죄송합니다. 자, 유담에게 자식이 두 명 있어요. 여기 유원이라는 아들이 하나가 있고 하나가 유혜란이라는 딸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아들과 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유원에게는 또 마찬가지로 부인이 두 명 있는데, 이렇게 부인이 두 명 있는데, 첫 번째 부인은 장씨, 두째, 두 번째 부인은 이씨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유담내 이제 가계도는 끝났어요. 여기서 기억해야 될 인물은 유언인데, 자, 여기는 이 유언이 마찬, 마, 저겁니다. 이 유언이 보면 영웅적 서사를 띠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영웅적 인물인데, 그러다 보니까 누구랑 닮아 있냐면 구운몽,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구운몽의 양소유의 삶과 비슷하다. 양소유의 삶과 비슷해. 그래서 이쪽은 이제 구운몽과 관련돼 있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친구네로 갈게. 자, 범질이라고 있어요. 여기는 이 범질의 부인은 위부인입니다. 여기는 이 위부인한테는 위부인과 사이에서 자식을, 아이고, 자식을 몇을 낳았냐면 자식을 셋을 낳았는데 아들이 모두 셋이에요. 이렇게. 자, 아들이 셋인데 첫째 부인은 범경환이고 둘째 부인은 범경온이고 그 다음에 셋째 아들이 범경문이에요. 그리고 이 범경문한테는 부인이 또 둘이 있어요. 이때 첫째 부인은 여교란이고 둘째 부인이 유혜란인데, 자, 이제 여기서 잘 들어야 돼. 이 작품은 여기는 이 범경문 쪽, 이제 범씨 집안은 이 범경문이 이제 남자 주인공입니다. 얘는 이제 뭐랑 관련있냐면 이 소, 이쪽, 이쪽 서사는 가족사하고 비슷해요. 즉 처첩 간의 갈등이 나오는데, 처첩 간의 갈등이 나오는데 이때 이제 처첩이라 그러면 이렇게 순서니까 여교란이 처고 유혜란이 첩인 것 같지만 빌런은 여교란입니다. 그렇죠? 여교란이 빌런이고 유혜란이 긍정적인 인물이요. 어? 유혜란 어디서 이름 들어봤는데? 네. 여기 나오는 그 유혜란이 그 유혜란이에요. 이해됐죠? 다시 요렇게 됐죠? 이 유혜란 유혜란이야. 그래서 갈등 관계는 요렇게 갈등 관계가 됩니다. 이게 왜 갈등이 되냐면 여교란의 아버지가 여방, 아이고, 여교란의 아버지가 여방이라는 사람이고 여기는 이 여방의 부인이 공주예요. 공주란 말은 아버지가 뭐냐면 황제입니다. 황제. 그래서 결국 황제의 손녀딸이라는 걸 가지고 여기는 온갖 집안을 아주 박살을 내요. 그래서 이제 이게 뭐랑 닮아 있냐면 이쪽 이야기는 사씨남정기 이야기하고 닮아 있어요. 사씨남정기의 그 유한림, 유한림의 삶과 닮아 있다. 유연, 아, 이름이 유연수구나. 이제 생각났다. 유연수. 유연수의 삶과 닮아져 있어요. 그래서 인물관계가 이렇게 된다는 거 잘 기억해 두시고, 여기서 여교란이 빌런이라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결국 이 집안이 막 유배를 가고 떠나게 되고 하여튼 온갖 난리가 납니다. 이 이야기가 기본 틀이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장면은 이제 여교란이 이제 시집 오는 장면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서 범경문은 유해란을 좋아합니다. 알겠죠? 이 둘이 무슨 관계냐면 정혼 관계예요. 정혼. 정혼을 미리 해놓은 관계야. 그때 여교란이 새치기 한 거예요. 지금 여기 내용이. 자, 다 이해되셨죠? 요렇게 인물관계 정리해두고 지금부터 본문 지문 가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송나라 때 예부상서 유담은, 자, 유담이라는 사람이 있고 딸 혜란을 친구 범질의 아들 경문과 정혼을 시켜요. 됐죠? 정혼을 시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범질이 죽고 유담도 죽게 되는데 혼약을 지키라는 당부의 말을 남겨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유언인 거지. 이 둘이 결혼하라는 건 아버지 유언 같은 거야. 그런데 여씨가 황제까지 청혼하여, 이때 여씨가 부마 여씨인데 이 여씨가 바로 이름이 여방이고요. 황제에게까지 청혼하여, 황제한테 청혼하여 자기 딸 교란, 자, 이 교란이에요. 교란이 이제 여교란 얘기하는 거야. 어, 경문과 혼인시키려 합니다. 상황은 어떤 상황인지 알겠죠, 그죠? 자, 부마가, 자, 여기서 부마는 당연히 여방이고요. 범공자의, 여기서 범공자는 범경문이야. 범경문의 금옥같이 빼어난 문장과 용마를 듣고 매파를 보내 구원하다가 물리침을 당하고, 여기서 구원하다가 물리침을 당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이미 뭐 한다고? 이미 어 유씨 지방과 정혼했습니다. 정혼. 정혼했기 때문이에요. 또 소저가, 여기서 이제 여기서 소저는, 자, 여기서 소저는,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소저는 교란입니다. 처음 범생의 아름다운 소식을 듣고 매우 흠모하더니 매파가 돌아와 범가의 소식을 낱낱이 전하니, 자, 매파가 돌아와서 범가의 소식을 낱낱이 전하니 마음속이 번뇌함을 맞이 아니하더라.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청혼을 거절했는데 여기서 이제 이 청혼을 거절했다는 얘기를 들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이 사실을 듣고 여기는 이 교란은, 여기는 이 어, 경문과의 혼인에 미련이 남은 거예요. 미련이 남았습니다. 이에 공주가, 자, 여기서 이제 공주는 누구? 교란의 엄마. 교란의 엄마, 어머니가 되겠어. 공주가 딸의 그러한 거동을 보시고 마음속으로 딱하고 안타깝게 여겨 예의에서 금하는 것을 어기고, 자, 여기서 예의에서 금하는 것이라는 것은 결국 어, 여기서 예의에서 어긋나는 것은 이미 정혼을 했지만 그 정혼을 깨고, 정혼을 깨고 결혼시키려 하는 거야. 그래서 어기고 황제께 조회할 때, 자, 황제는 자기 아버지지. 조회할 때 정사가 한가한 틈을 타 말씀드리기를 신이, 자, 여기서 신이라는 건 공주입니다. 아들이 없고 다만 늦게야 천한 딸아이를 하나 두었는데 그 아이의 나이가 바야흐로 비녀를 꽂아 시집을 갈 나이가 되었습니다. 노국공 범질에게 아들이 있다는 말을 듣고 구원했더니 저쪽에서 말하기를 범질이 생시에, 여기서 생시는 살아있을 때, 살아있을 때 정혼한 곳이 있다고 하여 허락하지 아니합니다. 만일 황사께서 권고하지 않으시면 일이 진실로 이루어지지 못할 것 같습니다. 바라 엎드려 바라건대 폐하께서는 이 뜻을 살피죠. 자, 여기서 봐봐라. 결국에 폐하께서는 이 뜻을 살펴서 소녀로 하여금 태평성대의 원한을 품지 않은 여자가 되게 하신다면, 되지 않게 하신다면 신의 모녀는 하늘과 같은 폐하의 성덕을 뼈에 새겨 저승에 가더라도 그 은혜를 잊지 못할 거래. 그러면 여기서 소녀라는 것은 자기 자신, 공주 자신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 말은 결국 뭘 하나냐면 황제의 권력을 이용해서, 황제의 권력을 이용하여 이용하여 범 경문과의 혼인을 추진해 주기를 바라는 거겠지, 그지? 됐죠? 바라는 거겠죠. 황제가 말없이 한참 동안 생각에 잠겼다가 말씀하시되 임금과 부모는 한 가지다. 범질이 생시에 정하였을 것 같으면 어찌 임금의 명령으로 아버지의 명령을 어그러뜨릴 수 있겠는가? 자, 이게 결국 지금 뭐냐면 임금의 명령으로 아버지의 명령을 어그러지게 할 수 있겠는가? 이 말은 여기는 이 황제 또한 황제 또한 이것이 뭐예? 도리의 어긋남을 알고 있습니다. 됐죠? 도리 어긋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공주가 거듭 빌기를 간절하니 황제가 어쩔 수 없어 허락하시더라. 공주가, 그러니까 이게 결국 요청을 수락한 거네. 공주가 매우 기뻐하며 집에 돌아와 이 말을 이르니 소자가, 여기서 소자는 교란이겠지? 입으로 말하지는 아니하나 기쁜 빛이 얼굴에 가득하더라. 음, 좋겠지. 지는 좋은 거야 지금. 어, 결혼하게 됐으니까. 자, 황제가 다음날 조회를 받으실 때 모든 신하들이 예의를 갖추기를 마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말씀하시기를, 지금 부마도의 여방이, 여방이 그 여씨 얘기하는 겁니다. 하, 하나의 딸을 두었는데, 여기서 하나의 딸은 교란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교란. 이렇게 교란을 두었는데 금지옥엽이요 덕과 재주를 겸하였다.
젊은 남자를 얻어 그 짝을 이루고자 한다. 젊은 남자를 얻어서 그 짝을 이루고자 한대. 승상과 간이대부는 각각 한 명의 남자아이를 들은 대로 아뢰어라. 짐이 마땅히 친히 중매가 되리라. 자, 짐이 마땅히 친히 뭐가 되겠다고? 중매가 되겠다는 거야. 그런데 이건 지금 뭐냐면 이제 이거를 어 황제가 직접 중매에 나서는데 이걸 뭐라고 하냐면 늑혼이라 그래요. 이걸 늑혼 모티프라 그래. 여기서 늑혼이란 건 뭐냐면 억지로 결혼시키는 거야. 억지로 결혼시키는 것을 늑혼이라는데 늑혼 모티프를 활용하고 있고 이미 이 안에는 뭐가 담겨져 있냐면 의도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떤 의도가 들어있냐면 여기서 범경문을 지목하기를 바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충분히 뭘 줬냐면 부담을 줬거든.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이 말을 보면 어, 이 말을 보면 어, 결국에 아무와 결혼시키지는 않겠다는 마음이 들어있는 거예요. 부담을 엄청 줬잖아. 아끼는 애라고. 이날 조정의 대신들이 비록 자식을 둔 자가 있으나 어찌 감히 임금의 뜻을 감당하겠는가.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게 서울자 개입인데, 서울자 개입인데 여기서 뭘 느꼈다? 여기서 황제의 요구에 부담을 느끼는 거예요. 부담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식 함부로 못 대는 거야. 그랬다가 무슨 개박살 하려고. 그래서 조정의 모든 관리들이 함께 말씀드리기를 비록 천한 자식을 둔 사람이 있으나 재주와 용모가 충분하다고 일컬을 사람이 없고 이제 간이대부 범경환, 여기서 이제 범경환은 누구냐면 범경환은 그 범경문의 형이에요. 아우가 있으니 아름답고 잘생긴 외모와 소년의 문장이 당대의 제일인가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 아우가 결국 범경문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의도한 거예요. 의도. 이게 의도입니다. 이게 의도. 그래서 결국 지금 여기는 이 어 여기서 사위를 구할 것 같으면 이 사람이 거의 폐하의 찾음에 합당할까 합니다. 이거는 결국 황제가 의도한 대로 황제가 의도한 답변인 거예요. 자, 그랬더니 황제가 매우 기뻐서 말하기를 부마는 짐이 매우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라 이제 딸을 위하여 사위를 선택하며 그 아들 범생이, 여기서 그 아들 범생, 여기서 범생은 당연히 범경문입니다. 여기서 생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 관직이 없어서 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뛰어나니 어찌 하늘의 뜻 아니겠는가. 사천감으로 하여, 사천감으로 하여금 빨리 날짜를 가려서 혼인을 이루게 하라. 그러니까 결국에 이렇게 밀어붙이는 겁니다. 알겠죠? 이렇게 밀어붙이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뭐하고 있냐면 어찌 하늘의 뜻 아니겠는가, 이 말은 결국 이것을 이거 운명론적 가치관인데 운명론적 가치관인데 경문과 교란의 결혼을, 경문과 교란의 혼인을 뭐로 지금 하기 위해서, 예, 혼인을 하늘의 뜻으로 합리화하고 있는 거예요. 야, 이거 비도덕적이잖아. 아버지가 지금 여기서 결혼시키고 갔는데 여기서 황제가 끼어들어가지고 말이지. 자, 그래서 경완이 머리를 조아리며 빌면서 말하기를, 자, 경완이 머리를 조아리면서 빌면서 말해요. 빌면서 말하기를, 신의 아우는 재질이 용렬하고 학문이 부족하니 이미 폐하가 구하시는 것에 미치지 못하고. 자, 지금 여기서 뭐 했냐면, 자, 첫 번째, 자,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첫 번째 이유. 자, 이게 이제 거절, 이제 이게 지금 거절의, 거절의 이유인데, 요거는 명목상 이유입니다. 알겠죠? 명목상. 명목상 이유야. 부족하다는 건 명목상 이유야. 또 신의 아비가 생시의 고승상 유담과 더불어 정혼한 지 오래되었습니다. 자, 이게 두 번째 거절의 이유인데, 자, 이때 이 거절의 이유는 명목상이 아니라 실질적 이유가 되겠죠. 그죠? 실질적 이유가 됩니다. 이해가 되니? 실질적 이유가 돼. 그러니까 결국 이것 때문에 이제 거절하는 거야. 이것 때문에 거절하는 거. 폐하의 명령이 비록 엄하시나 이제 돌아가신 부친의 약속을 저버리는 것은, 여기서 이제 자, 부친의 약속을 저버린 것은 인간의 자식으로 차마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했냐면 유교적인 가치관을 통해서 여기는 이 가치관으로 다시 한 번 더 정중하게 거절하는 거예요. 자, 정중하게 거절하는데, 거절하는데 신이 감히 폐하의 명령을 따르지 못하오니 어진 군자를 다시 찾아보시고 신의 아우를 물리쳐 사사로운 정을 펴게 하소서. 그랬더니 황제가 말씀하시되 경의 말이 같다면 먼저 여씨를 아내로 맞고 과거에 급제한 후에 다시 유씨를 맞는 것이 마땅하다. 야, 이거 완전 개논리잖아. 말도 안 되잖아. 야, 부친이 약속이 있어서 그래서 결혼할 사람이 있다는데 이거 답정너예요. 야, 그러면 여씨를 먼저 아내로 맞으면 되잖아. 아니, 지금 그 얘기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랑 결혼할 사람이 있다고. 근데 한다는 말이, 야, 여씨랑 결혼시키면 되잖아. 야, 이건 지금 황제게. 그러니까 이게, 이건 결국 결혼시키고자 하는 황제의 의지가 들어있는 거죠. 신의 아우는 재주와 학문이 얇고 짧아서 만일 등용문에 오르지 못할 것 같으면 돌아가신 아버지의 남긴 말씀을 헛되게 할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황제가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지금 여기서 뭐라냐면 이게, 야, 그랬다가 이거 안 되면 어떡하냐, 어? 안 되면 어떡하냐 이런 얘기를 한 거야. 자, 말씀을 헛되게 할 거라는 거야. 그래서 그러지 못할 것 같아.
그러면 결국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서 이 말은 여기서 황제의 그 두 번째 제안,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제 이 황제의 의지는 둘 다 결혼해라 하는데 그, 어, 둘과 모두 결혼하기 힘들다는 이유로 또 마찬가지로 거절을 했어요. 자, 그랬더니 경의 아우는 뛰어난 재주가 있는데 어찌 과거에 급제하지 못할까 근심하겠는가. 야, 결혼할 거야. 너, 어, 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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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 급제 할 거야. 그러니 짐의 뜻은 이미 결정되었으니 다시 물리쳐서 내치지 마라. 그럼 여기서 짐의 뜻은 결국 결혼시키는 거지, 그지? 어, 어떻게든 결혼시키는 거야. 교란과 결혼을, 교란과의 결혼입니다. 이미 이것이 결정이 돼 있다는 거예요. 경완이 능히 마지못하여 황제 은혜에 감사드리고 집에 돌아와 여기서 태부인, 여기서 태부인은 경문의 어머니이고 부인과, 여기서 말씀 부인과 공자, 여기는 공자는 당연히 경문이겠죠. 놀람을 이기지 못하여 서로 돌아보면 말이 없고 이 소식을 모두 유가에 알리니 유가의 정부인이, 여기서 정부인은 누구? 혜란의 어머니야. 어머니가 쓸쓸하게 얼굴빛을 바꾸고 눈썹을 찡그리며 소저를 돌아보아 말하기를, 이때 소저는 당연히 혜란이겠지, 유혜란. 저가 이미 황제 명령을 받들어 여씨를 취하여야 하는데, 여기서 이제 여, 여기서 여씨는 당, 여기서 여씨는 예, 여기서 여씨는 여교란이겠죠. 여씨가 만일 사람된 바탕과 타고난 성품이 인자하다면 너의 화목하고 숙성되면 너그럽고 어진 마음씨로 자매정을 맺어 군자를 받드는 것이 어찌 아름답지 않겠냐마는, 다만 여씨가 황실의 친척으로 황상이 중매하였음을 자랑스럽게 여겨 의기양양한 가운데 현명한 사람을 시기하여 상대방의 죄에 빠지한다면 어찌 너의 일생이 가련할 뿐이겠는가. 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말은 결국에 이것이 우려되는 점이야. 우려되는 점을 지적하고 있어. 근데 이게 앞으로 일어날 일과 앞으로 일어난 일을 어 미리 알려주는 거야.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반드시 범생의 총명을 가리고 황제의 은혜로운 조치를 욕되게 할 것이다. 걱정이 이런 것에 미치니 어찌 한심치 않겠는가. 그랬더니 소저가 즐겁고 기쁜 말씀으로 나직하게 말씀드리기를, 이것은 모두 팔자에 있는 앞날의 운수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어찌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모든 것이 다 하늘이 주신 운명이라는 거야. 운명론적 가치관.
여씨는 금지옥엽으로 좋은 가문에서 생장하였으니 몸가짐과 어른 섬기는 법도가 반드시 저보다 뛰어날 것입니다. 어머니께서는 어찌 저의 속마음을 먼저 알아서 지나치게 허물을 말씀하는 것이 옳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얘기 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래서 쓸데없는 걱정으로 어, 귀하신 몸을 상하게 하지 마소서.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하면 자신에 대한 걱정과 염려를 자신에 대한 자신에 대한 걱정과 염려를 걱정과 염려를 어 염려를 하지 않기를 바라는 거지요. 자, 그래서 범씨 집안에서 혼례일이 다다름에 여씨를 맞을 때 빛난 위와 풍성한 추종들이 심리에 이어졌으니 보는 자가 공경하여 부러워하지 아니할 사람이 없더라. 다만 태부인이 홀로 기쁜 마음이 사라져 삭막하고 비록 밖으로 손님의 축하는 받으나 얼굴에는 근심을 띠시니 어찌 황제의 은혜가 어찌 황제의 은혜가 도리어 좋은 일에 방해가 되지 않겠는가. 자, 이건 결국 이건 결국 마찬가지로 편집자적 논평이 되겠고, 이거는 아까 했던 늑혼이라 그랬지, 억제시키는 것. 늑혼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보여줍니다. 이해가 됐죠? 그 이후로 이제 난리가 나겠지, 난리가. 생각을 해봐라. 당연히 이제 범경문은 당연히 유해란 좋아하고 여교란 싫어하니까 여교란 이제 황제 이용해가지고 막 집안을 풍비박산을 냅니다. 알겠죠? 예, 사시남전기처럼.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여기 이제 옥린몽이었었습니다. 반드시 줄거리 읽어보시고 아까 맨 처음 서두에 정리해드린 인물관계 반드시 정리해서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음 작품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때까지 열심히 공부하세요. 안녕.